오늘 우리가 함께 임장하실 곳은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2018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라 준신축 건물입니다. 주인 세대에 1층에 2개의 상가가 있으며 6가구 모두 투베이로 이루어진 곳입니다. 그래서 원룸보다 당연히 수입이 좋은 곳이죠. 주차 대수는 총 5대이고요. 그중 쌍용역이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나사렛대학교가 도보로 3분도 채 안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또한 대학로에 위치한 건 물론이고 주변에 수많은 아파트 단지들을 끼고 있어 상권이 무척이나 좋은 곳이죠. 그리고 초등학교가 도보로 5분이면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주인 세대가 있기 때문에 1층 상가에서 직접 장사를 하실 수도 있고 주변 인프라가 좋아 실거주 목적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인 곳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현장으로 가셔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밑에 저희 로고를 클릭해 주시면 좋은 매물이 잔뜩, 그리고 남들보다 빠르게 좋은 물건, 저렴한 물건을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꼭 좋아요까지 잊지 마세요. 건물 내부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계단과 그리고 밑에 공간이 보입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럼 엘리베이터 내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에서 만든 9인승의 600kg WBSS2라는 기계실이 없는 기종입니다. 계속해서 계단으로 올라가시면서 자세하게 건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무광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2층에 도착했는데요. 2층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2층은 총 3가구로 되어 있고요. 모두 투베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3층으로 올라가셔서 3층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층마다 복도 끝에 채광과 통풍을 위한 창이 되어 있습니다. 3층은 2층과 마찬가지로 총 3가구로 되어 있고요. 그중 3가구 모두 투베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4층으로 올라가셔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층은 단 한 가구로 되어 있고요. 이곳은 주인 세대입니다. 옥상은 없습니다. 가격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매 금액과 임대 수익은 화면에 보시는 대로이며 대출 가능 금액과 수익률, 수입, 이자 모두 변동이 되는 금액이기에 자세한 수익률은 연락을 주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세금적인 부분이나 공실이 진짜 없는 곳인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 저희는 열려 있으니 위에 번호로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